본격적인 생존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이십 이십삼 라운드 성남에프씨와 인천 유나이티드의 맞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김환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성남에프씨는 김영광 골키퍼가 선발 출장을 합니다. 수비 라인에는 임승겸, 연제운, 이창용 선수고요. 중원에 다섯 명의 선수 위치하고 있습니다. 유인수, 김동현, 이재원, 박태준, 이태희 선수가 선발 출장합니다. 전방에는 나상호 선수와 함께 김현성 선수가 호흡, 어, 호흡을 맞추겠습니다. 성남에 맞서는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이태희 골키퍼가 선발 출장합니다. 성남과 마찬가지로 쓰리백 라인을 꾸렸습니다. 오반석, 양준아, 김현수. 미드필드 라인 다섯 명입니다. 정동윤, 김도혁, 문지환, 김준범, 김준엽 선수입니다. 전방에 두 명의 외국인 선수 위치합니다. 무고사 선수와 함께 아길라르가 선발 출장하겠습니다.
한 경기 한 경기에 따라서 일희일비할 수밖에 없는 final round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팀당 다섯 경기가 파이널 라운드 주어졌고요.
오, 실수해, 실수해요.
예, 자, 일단 넘어졌습니다.
자, 자, 지금은 자, 바깥쪽일까요?
어, 반칙이었습니다. 연제운.
안쪽일까요? 일단 카드 나왔고요.
예,
자, 여기서 실수로 가져왔는데 아, 지금 바깥쪽입니다. 예.
예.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은 네.
어, 브이에이알을 지금
자, 지금은 무고사 선수가 그 공을 가지고 들어갔을 때 정확하게 일 대일 상황을 만들 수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명백한 기회로 봤다면 이 장면에서 카드 색깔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어, 불렀습니다.
어, 뒷주머니로 가는군요.
어, 옐로 카드 취소되고요.
그리고 레드카드가 나왔습니다.
아, 레드 카드입니다. 자, 경기 시작 이 분 만에 퇴장이 나와버리고 말았어요.
인천 유나이티드의 프리킥 기회는 이어지겠습니다. 아길라르 왼발입니다.
자,
머리 맞고 떠올랐습니다.
살아있고요.
예, 멀리 가지는 못했습니다. 자, 대각 지점 오른쪽 측면에 아길라르 볼 뺏기지 않고 예,
아, 안 뺏겨요. 자, 지금은 주심 맞고 어, 나갔기 때문에.
경기가 잠시 중단이 됐습니다.
네. 자, 성남 같은 경우는 백 쓰리를 들고 나왔는데 이제 백 포로 어, 포메이션을 바꿨고요.
예,
윙백이었던 어, 유인수, 이태희 선수가 그대로 자, 슈팅이고요. 풀백으로 내려갔습니다.
예, 오른쪽을 두드립니다. 중앙으로 문지환, 아길라르가 이어받았습니다. 아길라르 꺾어줍니다. 수비 맞고 높게 떠올랐습니다. 박스 안쪽입니다.
자, 경합 터치.
볼 세워놓고 슈팅!
슛!
골! 김준범입니다. 일 대 오로 앞서가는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아, 지금은 공이 좀 높게 떴는데 이걸 김준범 선수가 침착하게 받아서 득점까지 연결시킵니다.
예, 수적 우위를 점하고 있었던 인천 유나이티드, 연제운 선수가 퇴장당하고 십 분이 채 되지 않아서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안영규 선수가 들어가고요. 유인수 선수가 빠집니다. 아, 정말 이거는 김남일 감독 입장에서는 승부수인데요.
자, 이렇게 초반부터 퇴장을 당해버리면 성남 입장에서 할 게 많진 않습니다.
그렇죠. 무고사 파고 들어가면서 오른발!
오, 슈퍼 세이브.
예, 김영광 잘 막아냈습니다. 무고사 선수의 벼락 같은 슈팅이었습니다.
자, 거리도 있었고 각도가 뭐 되게 좋은 편은 아니었는데 자, 시원하게 때렸습니다.
예. 아길라르 크로스. 머리 맞고 떠오른 볼 골라인 아웃 됐습니다.
다 이제 김영광 선수 앞에 붙어 있는데 이제 킥 할 때 빠져나오는 선수와 들어가는 선수가 교차될 거예요.
휘어집니다. 헤더!
자,
골! 아길라르에 이어서 무고사 선수입니다. 아길라르의 어시스트, 무고사 선수의 헤더골입니다. 이 대 영으로 앞서가는 인천입니다.
와, 인천이 이렇게 빠른 시간에 두 골을 만들어내면서 오늘 승점 삼 점 딸 수 있는 기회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두 명의 외국인 선수가 두 번째 골을 합작했습니다. 왼쪽 측면. 자, 모처럼 만의 공격 기회. 성남이 끌고 가고 있습니다. 자, 뒷공간 한 번에 허무입니다. 크로스. 아, 받아주는 선수가 지금 아무도 없어요.
음, 네. 오.
머리로 정동윤 선수가 이태희 골키퍼에게 연결을 시켰습니다. 중앙에 양준아. 낮게 깔아서 무고사에게 뒤쪽 내려줄 때 수비에게 걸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다시 뽑아냈습니다. 무고사. 김준범.
자, 측면 열렸어요.
예, 김준엽 크로스. 무고사!
자, 네.
오, 왼쪽으로 살짝 벗어났습니다. 오늘 무고사 선수가 머리 참 많이 씁니다.
네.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무고사 선수가 헤딩을 즐겨하지 않는다라고 어, 좀 전에 설명을 드렸는데 어, 저도 분명히 인천 구단 취재하면서 그렇게 들었거든요.
<laughs> 예. 네네. 오른쪽을 바라봤습니다. 김준엽. 김준엽이 스피드를 끌어올리면서 중앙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김준엽 계속 들어갑니다.
오, 빨라요, 빨라요.
낮게 깔아서 왼쪽으로 전달이 됐습니다. 정동윤 뒤쪽에 무고사 슈팅!
자, 네.
일단 후반전 프리킥 기회 올라왔습니다. 머리 맞고 골라인 아웃 됐습니다.
자, 네. 자, 일단 그래도 성남이 시작하자마자 주도권을 가져가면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예. 아길라르.
자, 측면 비었고요.
예, 아길라르 버텨내면서 측면으로 정확하게 전달이 됐습니다. 김준엽.
자, 무고사 들어가고요.
예, 낮게 깔아 중앙 연결.
자, 무고사, 무고사!
무고사 슈팅! 골대 맞았습니다.
아, 골대!
공격기에 살아있습니다. 슈팅 다시 한번 수비 맞고 굴절됐습니다.
자, 지금은 무고사가 어떠한 방해도 받지 않고 터치하고 정말 구석 상단 보면서 슈팅했거든요.
예.
자, 여기서 너무나 자유롭죠. 보고 본인이 원하는 곳으로 슈팅을 때렸지만 살짝 높았습니다.
예. 골대를 때리고 말았던 무고사 선수의 슈팅이었고요.
아, 네.
송시우 선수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인천 유나이티드고요.
네. 자, 인천은 이제 남은 네 경기도 있으니까요. 약간의 체력 안배 또는 새로운 스타일의 선수 투입을 통해서 변화를 줍니다.
예. 나상호가 스피드를 한번 붙여가 보는데 김현수 선수가 일단은 잘 차단을 시켰습니다. 무고사. 어, 무고사 선수가 지금 쓰러졌고 슈팅!
오, 네, 저!
골!
김도혁입니다. 오늘 경기가 지금 삼 대 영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와, 네. 자, 지금은 슈팅 거리가 어마어마했는데 여기서 바로 때려버립니다.
예, 엄청난 슈퍼골이 지금 터졌습니다.
김도혁의 왼발.
프리킥 오른발 낮게 왔습니다.
어우, 네.
반칙이었습니다. 김준엽 선수가 지금 돌아서는 과정이었는데 아, 김동현 선수가 걷어찼어요. 옐로우 카드를 받았습니다. 전반에 연제운 선수가 직접 퇴장을 당했고 이번에는 김동현 선수가 또 옐로우 카드를 받고 있는 성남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오늘 경기 잘 마무리하면서 긍정적인 포인트를 다음 경기까지 가져가 줄 필요는 있습니다.
네, 나상호. 나상호가 돌아섰습니다. 왼발입니다.
네.
중앙 쪽 정확하게 넘겨줬는데요.
네.
조금 길게 떨어집니다.
자.
이태희, 이창용. 자, 압박을 시도하고 끊겼습니다. 좋은 기회 접고 접고 슛골!
오, 자, 자, 김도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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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도혁.
또 한 골을 터뜨립니다. 김도혁! 사 대 영까지 오늘 경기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네. 하프스타 김도혁 선수의 두 번째 득점이 나옵니다.
예. 후반에만 두 골째 터뜨리는 김도혁 선수입니다.
아, 네. 자.
전반에 두 골, 후반에 두 골, 이렇게 네 골을 몰아넣고 있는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자, 지금은 인천의 순간적인 압박에 성남 선수들이 좀 당황을 했고요.
김도혁 선수가 이제 올 시즌 첫 번째 득점을 올린 이후에 두 번째 득점까지 올리게 됐습니다. 박태준, 이재원에게 연결이 됐습니다. 이재원 슈팅!
자, 네.
골키퍼 막아냈습니다.
자, 지금은 가까운 쪽 포스트로 왔기 때문에 순간 약간 당황을 했는데 빠르게 대비를 한 이태희 골키퍼입니다.
예,
다양한 역할들을 위해서는 이제 측면에서도 활약을 해줘야 되고. 자, 네.
끊겼습니다. 경기가 지금 풀리지 않고 있는 성남입니다. 김준혁, 아길라르 앞쪽으로 찔러주는 패스, 송시우 돌아서면서 무고사 쪽 열렸습니다.
어이, 비었어요, 비었어요.
무고사, 자, 슈팅!
자,
골! 무고사 또 한 골을 터뜨립니다. 오늘만 두 골째!
자, 무고사의 strongman 세리머니까지 나오면서 조성환 감독이 웃을 수밖에 없는 경기가 치러집니다.
오 대 영까지 오늘 경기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다득점에서도 이제는 인천이 성남을 앞서게 됐습니다.
아, 네.
전반에 두 골, 후반에 세 골, 무려 다섯 골이 터지고 있는 오늘 경기 모두 인천 쪽에서 터지고 있습니다. 무고사 선수가 정확히 시즌 열 번째 골을 오늘 경기로서 기록을 했고요.
오, 자, 비어, 아!
골키퍼 나와 있습니다. 어! 자, 그리고 기회 삼아 있죠? 이재원 꺾고 반칙 아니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나상호가 일단은 예.
자, 여기서 clearing이 완벽하게 안 됐는데 여기서 아, 발이 좀 잔디에 걸렸나요?
어, 네. 아, 넘어졌어요. 네, 지금 디딤발이 넘어지면서 자, 슈팅이 제대로 나가지 못했고요.
남은 시간 동안에 인천이 한 골을 더 넣느냐 아니면 한 골이라도 성남이 만회하느냐, 뭐 이 부분이 이제 걸려있는 것 같습니다. 잘 돌아섰습니다. 깊숙하게 빠져들어갑니다.
자, 네.
깊숙하게 들어왔어요. 박스 안쪽 중앙으로 슈팅 골!
자, 비었습니다. 비었습니다. 골!
무고사 결국 해트트릭을 완성을 시킵니다. 육 대 영입니다. 오늘 무고사 완전히 날 잡았습니다.
아, 네. 지금은 측면에서 올라온 크로스를 구스타보 지나친 다음에 무고사가 마무리를 하면서 어, 경기를 거의 끝내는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예, 육 대 영까지 벌어졌습니다. 자, 대략 한 일 분 정도 추가 시간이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나상호 쪽, 나상호가 쫓아갑니다. 박스 안쪽에서 볼을 잡았습니다. 크로스. 수비가 먼저 떴습니다. 다시 볼 세워놓고 한번 꺾고, 예, 박태준 찔러주는 패스 통과했습니다.
자, 좋아요. 성남, 저, 아.
슈팅! 막혔습니다. 아, 이태희 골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자, 성남이 오늘 잡은 기회 중에 가장 좋은 기회 그리고 가장 좋은 공격 전개였는데 아, 이게 정면으로 가네요.
예, 경기 끝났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이십 이십삼 라운드 성남에프씨와 인천 유나이티드의 맞대결 육 대 영으로 인천이 성남을 완벽하게 따돌렸습니다.
아, 네.